안녕하세요. 행복한 포용 토끼땅콩입니다. 오늘 영상은 짠! 여기 나와있는 물건들을 판매하는 영상인데요. 음, 일단 하나씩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인스는 이거입니다. 음, 정말 말할 필요도 없는 너무너무 예쁜 채채님 인스죠. 투명으로 열 장 넣어서 포장했습니다. 원래 판매되는 가격은 열 장에 이천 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인스입니다. 짜잔! 이것도 이번 신상이죠. 코코야님이 그리신 한복 인스인데요. 굉장히 예쁘죠? 너무너무 예쁜 이 한복 인스 투명으로 열 장씩 포장했고 이것도 한 세트에 이천 원입니다. 세 번째 인스는 내규님이 그리신 알콩알콩 카페 알바 인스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도안들 중에 정말 인기 많은 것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꾸미기 하면 진짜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 도무송 도안입니다. 음, 이건 굉장히 인기가 꾸준히 있었던 친구예요. 리키님이 그리신 건데 이것만으로 백 장 양도받고 싶다거나 그런 문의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사가고 나면 재발주를 또 할 것 같은 그런 친구예요. 그리고 구매하시는 분께 이 떡믹을 드려요. 보시면 약 오십 도안 두 장씩 제가 직접 만든 떡믹이고요. 원래는 현판에서 오천 원 이상 구매 시 선물로 드리려고 하던 건데 제가 현판 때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 선물이 든 상자를 아예 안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드리지 못하고 집에 남아있던 건데 집에 있으면 쓸 일이 없으니까 그냥 구매하시는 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사갑니다 랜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짐을 줄이기 위해서 구매하실 때 말씀하시는 분은 오피피나 나비 펀칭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 안에 담아놨거든요. 이런 거를 수봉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는 좀 많이 남아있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좀 많이 써서 개수가 적은 것도 있는데 그냥 랜덤으로 보내드리니까 선물로 생각하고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피피도 많은 분들께 나누어 드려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재고 있으면 드려볼게요. 금액은 영상 제목에 나와 있듯이 우편비까지 포함해서 오천 원이에요. 원래는 이거 두 개만 해도 사천 원인데 요거랑 이렇게 그리고 나비 펀치물이랑 오피피까지 전부 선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이사갑니다 랜봉 구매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예쁜 인스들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